솜아, 나 아프잖아. 옆에 좀 있어 달래. <laughs> 루나 신발 싫어? 어, 짜증났어. 알았어, 안 보이게 가, 저리 가. <laughs> 어, 루나 일로 와. 보지 마. 안 보면 되잖아, 네가. 루나 내려오세요. 아니요, 뭐 화가 나고 그러면서 놀 건 다 놀아? <laughs> 루나 보고 싶어서 왔는데 루나가 안 만나 좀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유리만 없었으면 딱 한 대 칠 기세인데 이거. 하지 마 좀. 어디까지 가니? 요정아, 뭐해? 내려올래 좀? 아, 위에서 구경할 거야? 귀여워.